어, 임신과 수유 중에 톡신과 필러를 사용해도 되는지 물어보셨어요. 그런데 이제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그 매뉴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약리 기전이라든가 사용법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걸 보시면은 임신 중이나 수유 중에 권장하지 않는다라고 돼 있어요. 특별히 부작용이 일어날 가능성은 언급하지 않지만 권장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임신이나 수유 중에 특별한 부작용은 보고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제조사에서 권장하지 않으니까 임신과 수유, 수유도 특히 초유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일 년 정도까지는, 출산 후 일 년 정도까지는 톡신과 필러를 맞지 않으시는 것을 저희들도 권유드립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수유라는 것은요, 수유라는 것은, 어, 아이가 이제 내 몸 바깥쪽으로 나가서 하나의 개체가 형성된 거거든요. 생물학적 개체가요. 그래서 수유 중에는, 수유 중에는 아이한테 이제 수유되는 그런 엄마의 젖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면역 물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전달되곤 해요. 근데 저는 수유 중에 수술을 권유하지 않거든요. 그 이유는, 어, 작은 수술이라도 사람들한테, 환자분들한테는 그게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스트레스가 수유 중에는, 어, 영양도 중요하지만 정신적인 그런 느낌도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아이들한테, 어, 모유를 공급받는 아이들한테 정신적인 안정을 위해서도 저는, 어, 수술을, 간단한 수술조차도 권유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신 중이나 수유 중에 톡신과 필러는 권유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감사합니다.